파나메라 터보 2011년식 차량에 세계에서 최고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음질 전용 블루투스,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아지는 하이브리드 파워캡 30페럿을 장착하는 작업 내용입니다. 음질 전용 블루투스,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확 좋아지는 하이브리드 파워 30페럿. 하이브리드 파워캡은 사운드가 좋아지는 건 기본이고 차량 컨디션도 상당히 좋아지며 차량의 모든 전기 흐름이 원활하게 아주 고급진 전기 흐름으로 차량을 사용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음질 전용 블루투스, 세계에서 최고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음질 전용 블루투스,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은 하이브리드 파워캡 30캐럿 제품을 포르쉐.